오늘의 말씀은 에스겔서 1장 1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 달 초닷새라. 갈대아 땅 그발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내가 보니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하여 빛이 그 사방에 비치며 그 불 가운데 단쇠 같은 것이 나타나 보이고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그들에게 각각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고 그들의 다리는 곧은 다리요 그들의 발바닥은 송아지 발바닥 같고 광낸 구리같이 빛나며 그 사방 날개 밑에는 각각 사람의 손이 있더라. 그 네 생물의 얼굴과 날개가 이러하니 날개는 다 서로 연하였으며 갈 때에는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왼쪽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니 그 얼굴은 그러하며 그 날개는 들어 펴서 각기 둘씩 서로 연하였고 또 둘은 몸을 가렸으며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그 생물들도 그대로 가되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또 생물들의 모양은 타는 숯불과 횃불 모양 같은데 그 불이 그 생물 사이에서 오르락내리락하며 그 불은 광채가 있고 그 가운데에서는 번개가 나며 그 생물들은 번개 모양같이 왕래하더라.
에스겔서는 죄악과 타락으로 망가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해 가던 때를 배경으로 합니다. 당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예루살렘 성전은 이방 민족의 침략으로 처참하게 무너졌고 왕과 백성은 대부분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이때 바벨론으로 끌려간 에스겔은 거룩한 제사장 가문 출신이었지만 그곳에서는 그저 무력한 한 명의 포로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포로로 잡혀간 그곳에서 미래에 대한 소망이 끊어진 것만 같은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하늘을 여시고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줍니다.
에스겔이 본 환상 속 인간, 사자, 소, 독수리로 묘사된 네 생물은 각각 하나님의 지혜와 권위, 힘과 위엄을 상징하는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뿐 아니라 모든 땅과 피조물을 능력으로 다스리시는 분임을 나타냅니다. 에스겔은 이제 전능하신 분의 손에 이끌려 그분의 계획과 뜻을 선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늘 우리를 향해 있으며 하나님은 여전히 그분의 주권 안에서 세상을 움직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찾아오셔서 회복으로 이끄실 하나님의 권능을 신뢰하며 찬양합니다. 그 어떤 소망도 보이지 않고 모두에게 버림받은 것처럼 느껴질 때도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제 안에 남아있는 죄를 낱낱이 회개하오니 생명의 말씀으로 저를 일으켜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